안녕하십니까. 지금 오전 한 열 시쯤 됐을 거예요. 어, 오늘 비가 하루 종일 잡혀 있어 가지고요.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이런 날에는 사람들이 되게 뭐 식욕이 땡기고 어디 가서 조용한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죠. 근데 저는 뭐, 에, 일상이 약초물이에요. 커피 아니고 오늘은 <laughs> 카페 같은 분위기에서 어, 제가 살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 기타 연주 하나 해드릴게요. 음, 비가 구절구절 내리고 주변에 꽃이 피고 손만 뻗으면은 물이 흐르는 골짜기가 어, 저쪽으로 흐르고 있고 꽃이 이렇게 만발하고 뭐 이런 속에서 제가 살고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보통 사람들은 누릴 수 없는 에, 그런 좋은 것 같지만 저도 사실 이런 날에는 뭐 어디 가서 <clears throat> 조용히 음악 들으면서 차 한잔 마시고 그러고 싶죠. 그런데 이제 그 이십, 삼십, 사십, 사십 대까지만 해도 어, 비 오면 어디 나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십 대 넘으면서부터는 그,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지더라고요. 그 왜냐면 반겨주는 사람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반겨주는 사람이 없다고요. 그렇다고 괜히 뭐 다들 싱글도 아니고 임자 있는 사람들한테 전화 걸어서 커피 마시자고 하기도 그렇고, 그래서 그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사람들이 나름 그 머릿속에 그 어려운 코로나 이후 경, 경제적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나니까 어 제가 돈 좀 있는 아는 지인한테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. 식당 가면은 서로 밥값을 안 내려고 눈치를 본대요.
이렇게 좀 살벌해요. 이렇게 장터에서도 보면은 어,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전에는 참 자영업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뭐 하루에 막 매출이 몇백도 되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 전에 한번 나가면은 백만 원 정도 하던 데가 지금은 이십만 원, 많으면 삼십만 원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코로나 이후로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 일반 서민들한테 큰 데미지로 작용을 하니까 이 사람을 상대하는 것도 굉장히 조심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뭐 그대로는 저는 지인들한테 전화도 않고 또 제가 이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하는 사람도 없어요. 전혀. 진짜 없습니다. <laughs> 진짜 없어요. 진짜. 어떨 때는 좀 섭섭하기도 하고 인, 인간사라는 게 그런가 보다 좀 비감이 들기도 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좋은 날 이런 물소리, 계곡 물소리 들리고 비 떨어지는 소리 들리고, 네, 조용히 저기 차 한잔 하면서 마음도 쉬고 음악도 좀 들으면서 어, 이 공간에서 혼자 즐기는 게 좋은 게 아니고 마음이 착잡합니다. 얼마 전에 그 조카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놀러 오라고 그랬는데, 그전에는 조카들이 자주 놀러 와서 여름에 뭐 누님 가족들도 와서 이 골짜기에서 저기 놀기도 놀이도 하고 애들도 뭐 좋아하고 그랬는데, 어, 사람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조카들도 소식을 다 끊어버리네요. 그런가 아 보다 하고, 이 좋은 자연에서 다른 거 생각 않고 나와 이 자연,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, 이 세 가지로 만족을 해봅니다.